네, 최서원 씨 변호인께서 지난주 금요일 신청한 형집행정지 신청, 네, 오늘쯤 청주지방검찰청에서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쪽에서 받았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공개하고, 어, 공개하는 것을 하고 변호사가 형집행정지 신청한 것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최서원 씨의 건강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페이지도 좀 길고 해서 망설였는데 읽어보니까 네, 막 우리 국민들은 어, 이렇게 어, 하, 참 이 탄핵 사건으로 인해서 이렇게 억울한 어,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뭐 저는 뭐 억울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이런 상태로 지금 수감되어 있는 최서원 씨가 어, 몸 상태가 정말 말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에요. 만일에 이번에 형집행정지를 안 해준다면 진짜 어, 참 천벌을 받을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네. 형집행정지 신청, 신청인, 최서원, 주소 등등 있습니다. 신청 대리인, 변호사 사무실입니다. 신청 취지, 신청인에 대한 형집행을 정지한다 라는 결정을 구합니다. 신청 원인 일. 신청인에 대한 확정 판결 가. 신청인은 자녀 정유라의 이화여대 입시 및 학사 비리 등과 관련하여 업무방해 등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의 유죄를 선고받고 서울중앙지법 이천십칠 고합 칠십육, 백팔십구 병합, 뭐 참고자료 일. 대법원 사건 검색. 항소 서울고등법원 이천십칠 노 천구백팔십 및 상고 대법원 이천십칠 도 만 구천사백구십구를 하였으나 대법원의 이천십팔 년 오월 십오일 상고 기각 판결이 내려서 위 징역 삼 년형이 확정되었습니다. 나 한편 직권남용 등 뇌물 등 혐의 서울중앙지법 이천십육 고합 천이백이, 천이백팔십이, 천이백팔십팔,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천십칠 고합 백팔십사, 삼백육십사 등과 관련하여서는 이천십구 년 팔월경 대법원의 파기환송 대법원 이천십팔 도 만 삼천칠백구십이에 따라 서울고등법원 이천십구 노 천구백삼십팔에서 징역 십팔 년 및 벌금 이백억, 이백억 원, 추징 육십삼억 삼천육백칠십육만 원을 선고받았고, 사실 이 추징금 육십삼억 이거는 저는 이렇게 표현은 하고 싶진 않은 게 어, 실제로 칠십오억인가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말 한 필을 최서원 씨 거라 하고 말 값을 십이억으로 치고 이걸 뺀 금액이에요. 추징.
그래서 말까지 합치면은 칠십오억 얼마가 이렇게 맞는 금액이거든요. 네, 뭐 법적으로 이렇게 하는지 모르지만 사실 재판 내용은 칠십오억인데 말 한 필 있는 것을 삼성, 삼성이 가지고 있는 이거를 최서원 씨 거라, 아, 하고 한 필을 빼서 육십삼억입니다. 나중에 언젠가는 최서원 씨가 손해를 다 국가로부터 받을 때는 칠십오억 얼마에서 다 받아야 될 겁니다. 위 판결에 대해 신청인은 재상고를 하여 대법원 이천이십 도 이천팔백팔십삼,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일 최종적으로 대법원에서 상고 기각의 확정 판결을 받아 현재 청주 여자교도소 수용자 번호 천팔십에서 복역 중에 있습니다. 이. 살인적 공판 진행 및 장기간 수용생활에 따른 신청인의 건강 악화. 가. 형사사건의 공판 진행. 일. 신청인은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일 긴급 체포되어 같은 해 십일월 삼일 구속 수감된 이후 수사, 특검검사 포함 및 재판을 받는 동안 서울구치소, 서울남부구치소, 서울동부구치소로 순차 이감되어 독거실에 수용되어 왔습니다. 이. 신청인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삼일 구속된 이후 서울중앙지검 특별수사본부 및 특검에서 강도 높은 수사를 받았고 기소 이후 많게는 주 사회의 살인적 공판이 진행되며 구치소와 법정을 오가는 상황이었는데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 기소 시부터 위 이천십육 년 고합 천이백이 호 사건 일 심이 결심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사일, 십사일 경까지 일 년 일 개월간 약 백삼십 회의 공판기일을 열고 재판이 진행되었으니 전술한 별건 이화여대 입시 및 학사 비리건 공판 참고자료 일 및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고합 천이백이 호 참고자료 이 로 병합되기 전 이천십육 고합 천이백팔십이 사건 공판 참고자료 삼 위 그리고 위 이천십육 년 고합 천이백이 호로 병합된 특검 기소사건 포함 법정 공휴일과 주말을 제외하면 이틀에 한 번꼴로 재판을 한 셈입니다. 어, 이틀에 한 번꼴이 아니고 제가 본 재판은 일주일에 오 일이었어요. 주 사 일은 박 대통령하고 재, 박 대통령과 관련된 재판을 박 대통령과 같이 받았고 재판을 받지 않는 수요일 날은 또 최서원 씨 재판을 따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주 오 일 재판을 받았습니다. 삼. 특히 박근혜 전 대통령과 삼성 뇌물 사건을 병합 심리할 때는 육 개월간 주 삼 회 내지 사 회 공판이 열렸으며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과 시간을 대부분 넘겼고 밤 여덟 시까지 진행한 일도 드물지 않았습니다. 네, 밤 열 시에 끝난 일도 있었죠. 그러다 보니 공동피고인인 박 전 대통령이 심리 중 쓰러진 일도 있었고 신청인 역시 견디지 못해 공판 진행 중에 쓰러진 일까지 발생하였습니다.
나. 신청인의 건강 악화. 일. 유사일의 대통령 탄핵이라는 전대미문의 사태에 이르기까, 이르게 되면서 신청인과 그의 가족은 언론 등에 의한 마녀 사냥과 온갖 유언비어 등으로 과히 어떠한 말로도 형언할 수 없을 만큼 인격이 말살되었고, 이러한 심신이 피폐된 상황하에서 국정조사, 검찰 및 특검 수사 등 강도 높은 수사는 물론이거니와 전술한 바와 같이 살인적인 공판이 진행되었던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신청인은 구금기간 중 생긴 공황장애 및 폐쇄공포증, 우울증으로 인해 삶을 내려놓고 싶다는 생각을 한시도 떨쳐내 버리지 못할 정도여서 지금도 약을 복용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입니다. 첨부서류 일 진단서. 이. 또한 신청인은 구금기간 중 이천십팔 년 오월 십일일경 출혈이 심하여 자궁근종 및 치핵 등 상병으로 외과 수술을 받았고, 항소심 재판일 때 이 수술을 받았었고, 어, 그리고 재판에 나왔을 때 얼굴이 창백해서 옷은 깨끗하게 입고 나왔었는데 이때 기자들이 또 놀렸습니다. 아무렇지도 않다고. 상병 등으로 외과 수술을 받았고 첨부서류 이 진단서 과다출혈로 수액을 여러 차례 받았습니다. 삼. 그리고 신청인은 수감되기 전 사회에서 어깨 파열로 인해 수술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편의상 일 차 수술이라 합니다. 구금 기간 중이던 이천십팔 년 팔월경 그 수술 부위가 운동 부족과 하체 부실 및 근육 감소로 인해 재차 파열되어 급히 외래 진료 및 이 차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첨부서류 삼 진단서. 사. 뿐만 아니라 신청인은 이천십구 년 칠월경 구치소 내 목욕탕에서 목욕을 하다 갑작스레 다리 힘이 쭉 빠지며 미끄러져 넘어지면서 바닥 쇠파이프램에 이마를 부딪혔고, 이로 인해 이마뼈가 드러나 보일 정도로 이마가 찢어져 피가 낭자하고 삼십 바늘을 꿰맬 정도의 봉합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첨부서류 사 진단서. 오. 그런데 그때 넘어진 충격으로 수술하였던 어깨 부위가 통증이 심해져 세면이나 목욕뿐 아니라 일상생활 자체가 힘겨운 상황에 처하였습니다. 이에 위 어깨 부위에 대한 엠알아이 촬영 및 의료진의 진단 결과 위 수술 부위가 또다시 파열되어 통증이 심하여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첨부서류 오 진단서, 첨부서류 육 진단서. 다. 선행형 집행정지 신청기각 결정. 위와 같은 사정으로 신청인은 도저히 수용생활을 감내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러 이천이십 년 삼월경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형집행정지 신청을 하였습니다. 이.
신청인이 위와 같이 형집행정지를 신청하게 된 이유는 당시 의료진의 소견이 어깨 부위의 심한 통증, 회전근개, 극상근 찢김 또는 파열으로 인하여 능동 거상이 구십 도에서 백 도 정도만 가능할 정도여서 외과적 수술이 필요하고 수술 후 최소 삼 주 이상의 입원 치료가 필요하며 어깨 보조기 착용하에 수술일로부터 최소 십이 주간 우측 어깨의 사용을 절대 금해야 한다는 것이고, 만약 당장 수술하지 아니하거나 수술을 늦출 경우 파열된 부위를 전혀 봉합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 자칫 우측 팔 사용 여부가 향후 불투명한 상태에 이르러 장애를 가져올 수 있으므로 한시라도 빨리 수술이 이루어져야 할 긴급한 상황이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첨부서류 오 진단서 및 첨부서류 육 진단서. 어, 위에서 말한 능동거상 구십 도에서 백 도 정도. 아마 이것은 제가 지난번 시월 이십사일 날 면회를 했을 때 오른손을 들라고 하니까 오른손을 한 사십오 도 정도밖에 들지를 못했습니다. 아마 그래서 그 아마 이천십팔, 이천이십 년 정도만 해도 구십 도, 백 도였는데 지금은 사십오 도 정도밖에 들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아마 팔 드는 그 상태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삼. 더욱이 신청인은 이미 두 차례에 걸쳐 어깨 수술을 받은 바 있어 위 어깨 부위에 남아있는 근육이 없는 까닭에 어쩔 수 없이 허벅지 살을 떼어내어 접합해야 하는 큰 수술이 필요한 상황이고, 수술이 있고 나서도 만약 십이 주 안에 사용 시 재파열 가능성이 높고 다시 재파열 발생 시 인공관절을 시행해야 하므로 수술 후 관리가 아주 중요하다는 의학적 소견을 내렸습니다. 첨부서류 오 진단서. 사. 그렇지만 유감스럽게도 형집행정지 심의위원회에서는 특별한 이유 설시도 없이 형집행정지 불허 결정을 하였고, 첨부서류 칠 형집행정지 불허 통지. 이에 신청인은 이미 강동성심병원에 입원 및 수술 일정이 예약되어 있는 상황이었기에 일 개월 후 이천이십 년 사월 말경 재차 형집행정지 신청을 하였으나 또다시 불허되었습니다. 아주 자동으로 불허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상황에서 수술을 더 미룰 수도 없어 신청인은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 일 강동성심병원에서 전신 마취 상태에서 어깨 극상근 파열에, 파열에 따른 삼 차 수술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 위 수술 당시 신청인은 어깨 근육의 파열로 힘줄이 다 끊어져 어쩔 수 없이 허벅지 살을 이식하는 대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고열과 통증이 심하고 회복이 제대로 되질 않아 일 개월 넘게 입원을 하였음에도 다 낫지 아니한 채 어깨와 팔에 부목을 한 상태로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팔 일경 청주여자교도소로 이감되었습니다. 육. 이후 신청인은 건강상태 악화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 칠월경 및 같은 해 십일월 중순경 재차 형집행정지 신청을 하였으나 그 역시 마찬가지로 특별한 이유 설시 없이 불허 통지를 받았습니다.
첨부서류 팔. 형집행정지 불허 통지. 첨부서류 구. 형집행정지 불허가 통지. 삼. 신청에 대한 형집행정지 사유에 대하여 가. 형사소송법 제사백칠십일 조 제일 항에서 금역, 징역, 금고 또는 구류의 선고를 받은 자에 대하여 다음 각호의 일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을 때에는 형을 선고한 법원에 대응한 검찰청 검사 또는 형의 선고를 받은 자의 현재지를 관할하는 검찰청 검사의 지휘에 의하여 형의 집행을 정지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고, 같은 당 제일 호는 형의 집행으로 인하여 현재의 건강을 해하거나 생명을 보존할 수 없을 염려가 있을 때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신청인이 처한 건강상태는 아래에서 설명드리는 바와 같이 수용생활을 감내하기가 현재의 어려운 사, 사정이 있고, 이는 위 형사소송법 제사백칠십일 조 제일 항 제일 호의 형의 집행으로 인하여 현재의 건강을 해하거나 생명을 보존할 수 없을 염려가 있을 때에 해당하기에 형의 집행을 정지하는 신청을 재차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나. 신청인의 현재 건강상태. 일. 현재 우리나라 교정기관이 대부분 그러하듯이 청주 여자교도소 내 의료시설은 열악할 뿐더러 무엇보다 교도소 내 의료과장은 산부인과 전문의여서 그동안 신청인이 검진과 수술을 받은 모든 자료를 씨디에 담아 의료과에 제출하였지만 제대로 판독조차 하지 못하였습니다. 어, 박범계가 어, 법무부 장관이 되고 나서 한번 여기를 방문했는데 쇼에 그치고 말았답니다. 열심히 청소하고 갔지만은 아마 청주교 여자 청주교도소에 왔나? 근데 청주 여자 교도소는 제대로 들르지도 않고 어, 시설이 전혀 개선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 신청인은 수감된 지 만 육 년이 넘었는데 연령이 고령인데다가 당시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뿐만 아니라 구치소, 교도소 내에서 이어서 온 자식 생활 등으로 어깨 수술 부위 외에도 허리 디스크와 목 디스크까지 심하게 앓아왔던 터라 교도소 내 의료과를 수차례 다녔지만 정작 의료과장은 자신이 치료할 수 있다고 하면서 효능이나 약물 성분이 무엇인지도 알 수 없는 주사 치료를 해왔습니다. 의료과장이 왜 이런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기 능력이 아니면 자기도 전공이, 전공 분야가 있고 할 텐데 자기가 전공 분야가 아니면은 당연히 병원을 외, 외부 병원에 보내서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해야지 왜 자기가 이렇게 엉뚱한 짓을 해갖고 사람을 더 악화시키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삼. 가. 그러나 최근에는 건강이 오히려 더 악화됨으로써 외래, 외래 의료기관인 충북대학교 병원 정형외과 첨부서류 십 진단서 및 위 충북대학교 병원 검진 자료를 판독한 강동성심병원에서조차도 척추뼈가 내려앉는 등 척추 전방 전위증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로서 척추 고정술 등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첨부서류 십일 진단서, 첨부서류 십이 진단서, 첨부서류 십삼 엠알아이 영상 씨디.
뿐만 아니라 최근 서울에 소재한 국내 최고의 척추 전문 병원인 고도일 병원에서 위 엠알아이 영상 씨디를 판독한 결과 요추 전방 전이증에 의한 협착증이 심하여 증상이 심한 경우 상급 종합병원에서 전신 마취하에 수술적 치료인 척추 고정술이 필요할 것으로 사료된다는 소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첨부서류 십사 소견서. 또한 순천향대학교 부속 서울병원에서 마찬가지로 위 엠알아이 영상 씨디를 판독한 결과 역시 퇴행성 척추 전방 전이증 및 척추 협착에 따라 수술적 필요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첨부서류 십오 진단서. 나 더욱이 삼 차례에 걸친 수술을 한 우측 어깨 부위는 다시 회전근개가 파열이 되어서 그 통증이 극심하기에 현재로선 인공관절 수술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첨부서류 십육 진단서, 첨부서류 십칠 진단서. 더구나 신청인의 몸 상태는 최근 면역력도 급격히 떨어져 있어 한시라도 빨리 수술을 하지 않으면 안 될 안타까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사. 이렇듯 신청인은 현재 극심한 허리 및 어깨 통증으로 인하여 한시라도 빨리 수술을 밟지 않으면 안 될 급박한 상황이기에 최근 서울에 소재한 순천향대학교 부속 서울병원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자로 수술 예약을 해놓은 상황이라는 점을 부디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위 수술 예약 관련 자료는 추후 제출하겠습니다. 오. 사와 같이 신청인은 건강상의 이유로 현재 수용 생활을 감내하기가 극도로 어려운 지경에 이른 것이 사실이고 전문의 소견을 참작하여 보더라도 이는 형사소송법 제사백칠십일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의하여 형의 집행으로 인하여 현재의 건강을 해하거나 생명을 보존할 수 없을 염려가 있을 때에 해당한다고 할 것입니다. 사. 형집행정지의 필요성에 대하여. 가. 신청인은 만약 금번에 수술을 받게 될 경우 회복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절대적인 안정과 간병이 필수적이라 할 것입니다. 일. 신청인은 수감된 후 몇 차례 큰 수술을 받고도 교정시설의 특성상 제대로 된 회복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즉 신청인은 매일 아침 여섯 시 및 저녁 여덟 시에 이루어지는 점검과 식기세척 및 빨래 등도 직접 해야 하는 등 우측 팔과 허리를 제대로 쓰지 못하는 상태에서 극심한 육체적 고통을 겪어왔으며 특히 지난번 삼 차 어깨 수술 시 절대 움직이거나 거동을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였음에도 구치소 수용 여건상 이러한 상태를 유지할 수도 없었거니와 금방 악화되어 결국엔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 그런데 이러한 위급한 상황에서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교정기관에서는 수술 후 입원이 일, 이 주 정도만 허가가 되고 그 이후 재활은 신청인의 몫이라는 것이 교도소 측의 답변입니다. 그렇지만 신청인이 지난번 어깨 부위를 수술할 때에도 제대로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로 퇴원을 하였다가 담당 의사가 예후에 대해 경고한 바와 같은 극단적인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고 더욱이 신청인과 같이 대수술을 하고 난 뒤 구치소 내에서 재활을 한다는 것 자체가 물리적으로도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삼. 더욱이 설령 수술을 진행한다고 하여도 형집행정지 신청이 또다시 불허될 경우 교정기관은 병원 내에서 신청인의 한쪽 팔, 수술을 하지 아니한 좌측 팔과 한쪽 다리를 수갑 등 보호장비를 사용해 침상에 고정하여 둠으로써 사실상 신청인의 가료나 회복을 불가능하게 할 우려가 다분할 뿐만 아니라 공황장애 및 폐쇄공포증 등으로 약까지 복용하고 있는 신청인에게 이 자체가 지극히 비인도적인 처사임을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사. 따라서 신청인에 있어 척추 전방 전이증 및 척추관 협착증으로 인한 허리 통증은 참고 이겨낼 수 있는 한계에 다다라 당장이라도 수술이 필요한 상태이며 어깨 부위 역시 이번에 수술적 치료가 가능한 마지막 방법이 되는 것인 바 만약 그로 인한 회복이 제대로 되지 아니한다면 결국엔 통증 수반은 논외로 하더라도 신청인은 평생 장애를 안고 살아가야 합니다. 나 소결. 사정이 이와 같으므로 신청인이 가족들의 배려와 간병하에서 수술을 무사히 마치고 조속히 건강이 회복될 수 있도록 입원, 수술 및 그 회복기간을 고려하여 최소 십이 주 약 삼 개월 동안 신청인에 대한 형집행을 정지해 주실, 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첨부 서류 십팔, 신청인 자필 진술서, 참고자료 사, 탄원서 삼. 이렇게 탄원서에 위 탄원서는 신청인에 대한 형집행정지 결정을 호소하는 천백칠 명이라고 했나요? 천백칠 명의 국민이 직접 작성한 것입니다. 아울러 신청인의 수술을 위한 입원 및 수술 후 마취가 풀리고 수술 부위에 대한 의료진의 응급조치와 관리가 필요하다고 판정한 며칠간 외에는 신청인의 자택으로 한정된 곳에서 회복할 수 있도록 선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결여. 신청인은 그동안 정신적, 육체적으로 피폐한 가운데 책임에 상응한 처벌을 달게 받을 각오로 지금까지 수용생활을 이어오고 있으나 현 시점에서 육체적인 극심한 고통을 감내하면서까지 수용생활을 이겨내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비인도적인 처사입니다. 특히 최근에 정경심 교수의 형집행정지가 인용된 것, 일 개월 형집행정지 및 추가 일 개월 연장과 비교하여 볼 때 신청인의 건강상태는 그보다 더 심대하리만큼 악화된 상태임에도 지금까지 도합 사회에 걸쳐 모두 불허한 처사는 형집행정지의 잣대가 너무 가혹하리만큼 엄격하고 형평에도 맞지 않는다고 사료됩니다. 따라서 근본 외과 수술과 그로 인한 회복기간 동안만이라도 형집행을 정지할 수 있는 재량이나 아량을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신청인이 정치적 희생양이 되어 그 행위보다 극단적으로 가혹한 형벌을 받았다는 점을 조금이라도 상기하시어 대한민국 인권 역사에 하나의 오점으로 남지 않도록 이 점 부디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첨부서류, 진단서, 네, 해서 어, 일 번 진단서에서 십팔, 십칠 진단서까지, 그다음 십팔 번 신청인 자필 진술서 해서 참고 자료가 붙었습니다. 그리고 대법원 사건 검색, 이 대법원 사건 검색, 삼 대법원 사건 검색, 사 최서원 씨의 탄원서 이렇게 해서 십삼 페이지 신청서와 첨부 서류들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필히 청주지방검찰청 그 탄원위원회에서 나오셔서 어, 뭐 더 이상의 고려할 필요도 없이 형집행정지를 해 주셔서 최서원 씨가 어, 필요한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